안녕하세요. JM WORKOUT 운동 분야 몸 만들기 전문가 김정민입니다. 새롭게 업로드가 되고 있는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기본기 일 다시 일에서 일 다시 사까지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고요. 그 영상들 중에 일 다시 사 편, 어, 여러분들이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다른 근육을 좀 제어하기 위해서는 일단 손의 힘부터 빼라. 자, 그래서 기본기 영상 일 다시 일에서 일 다시 사까지 업로드된 영상을 먼저 시청, 그리고 저의 이야기에 경청해 주신 상태에서 지금 이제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기초과정, 지금 두 번째 이 영상 손의 힘을 빼라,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실습과 여러분들의 실제적인 이해를 돕는 지금 이 영상이 순서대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시청을 하시고 경청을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의 운동 수준에 발전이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손의 힘을 빼야 되는 이유는 기본기 일 다시 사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헬스클럽이나 이런 곳에서 사람 좀 적을 때 지금 제가 이렇게 촬영해드리고 업로드를 해드리는 이 영상을 보면서 한 번씩 따라 해보세요. 자, 그러면 차이점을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손의 힘을 빼라. 어떤 그립을 잡았을 때 손의 힘을 좀 빼고 잡아야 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손의 힘을 빼고 하는 것을 평생 그렇게 운동을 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뭡니까? 여러분들이 근육을 잘 사용하고 엉뚱한 근육을 제어할 수 있게 되면 그때부터는 꽉 잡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은 이 손잡이 하나를 꽉 잡는 것만으로도 엉뚱한 근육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손의 힘을 빼야 된다. 자, 그렇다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이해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어, 손의 힘을 뺨으로써 어떤 영향이 있고 그 차이점에 대해서 실제로 이해를 해볼 수 있는 어떤 첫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헬스클럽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dual cable, cable machine이 여러분 앞에 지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지금 제가 그립을 여기다가 껴놨어요. 결속을 시켜놨고요. 자, 제가 요거를 한번 잡아서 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고 엉뚱한 근육을 사용하지 않게 되기 위한 단계별 과정 중에 가장 앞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뭐 광배근으로 이걸 당기십시오, 뭐 어디로 이걸 하십시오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가 그립을 꽉 잡고 안 잡고에 따라서 어떠한 일들이 나의, 나의 몸에서 만들어지고 이루어지는지를 파악하고 그 차이점을 인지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를 따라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립을 잡아요. 무게는 비교적 가벼운 중량을 껴놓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한번 잡아보세요. 그래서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자, 그냥 주먹을 쥐고 이걸 잡아서 한번 그냥 당겨보세요. 자, 어떤 근육을 쓰고 있어도 됩니다. 광배근 못 쓰셔도 돼요. 팔 근육 쓰셔도 됩니다. 자, 그냥 이걸 해보세요. 마음 편하게 주먹 꽉 쥐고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주먹을 꽉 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먹을 쥐지 않고 엄지손가락을 풀고 이 주먹도 완전히 젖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손바닥을 펴서 이 네 손가락으로 놓치지 않을 정도의 손가락 힘으로 걸어주세요. 자, 엄지 꽉 쥐지 않았습니다. 주먹 꽉 쥐지 않았어요. 풀어놨어요. 자, 그러면 내 손가락 정도만 걸려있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조금 전에 했던 걸 한번 해볼게요. 자, 광배근 써도 되고 못 써도 됩니다. 자, 일단 주먹에 힘을 꽉 주고 하지 않고 살짝 힘을 빼서 손을 펴놓고 내 손가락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걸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근육을 잘 사용하고 제어할 줄 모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 그래. 자, 주먹을 쥐지 말라고 했어. 자, 걸었어. 그래서 당기려고 하면 주먹이 젖어요. 당기려고 하면 주먹이 젖어. 왜? 여러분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당겨야지 하면 당연, 당연스럽게 주먹을 꽉 쥡니다. 주먹을 꽉 쥐는 거는 누가 하는 일이에요? 기본기 영상에서 여러분께 이해시켜드렸죠. 주먹을 꽉 쥘 수 있게 되는 거는 전완근이 일을 하게 되었을 때 주먹을 꽉 쥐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당겨야지라고 생각할 때, 당겨야지라고 생각할 때 바로 전완근을 써서 주먹이 젖으면서 전완근을 쓰기 위해서는 상완 이두와 삼두근을 써야 되고, 상완 이두와 삼두근을 쓰기 위해서는 어깨 근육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주먹을 쥐지 말고 걸고 하라고 했어. 자, 한번 당겨볼까? 딱 할 때 벌써 이걸 당기려고 하니까, 당기는 생각을 하니까 어깨 근육이 벌써 경직되면서 이두, 삼두도 경직되면서 전완근이 경직돼서 이걸 잡아버린단 말이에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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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걸고 있다가 당기려고 하면 탁, 탁, 탁 해서 이걸 딱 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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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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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 그래서 어깨 이두, 삼두 전완근을 써서 이걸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 그립을 꽉 잡는 것만으로도 얘네가 일을 딱 하게 되면서 광배근이나 또는 내가 이걸로 후면 삼각근을 하려고 했는데 그런 근육들이 아니라 어깨와 팔 근육으로 뭔가를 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cable row나 lat pulldown, 광배근, 대원근 운동 이런 걸 할 때 엉뚱하게 팔만 딥 아픈 이유가 그거예요. 왜? 여러분은 아, 이 운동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광배근 운동이 돼 라고 따라 하겠지만 실제로 여러분은 팔로 하고 있는 거죠. 왜? 광배근을 쓰고 팔을 안 쓰는 걸 안 해봤어. 다르게 얘기, 다르게 이야기하면 내 팔 근육과 어깨 근육을 통제하면서 광배근만으로 뭘 해보는 걸 습득을 안 해봤어요. 교육을 안 받아본 거야. 그러니까 뭐야? 그냥 당기면서 어딘가가 뒤에가 느껴지면 아우 내가 광배근으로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팔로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뭐예요? 자, 지금 이 영상 기초과정 어, 두 번째 영상 어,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기본기 일 다시 사 손의 힘을 빼라 라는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여러분이 손의 힘을 왜 빼야 되는가에 대해서 기본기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이 영상은 실제로 해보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순서대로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길잡이 영상과 또 제가 이 영상 후반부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네이버에 위치한 JM WORKOUT 카페에 순차적으로 또 길잡이 게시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교육을 이제 실천할 수 있게 또 길잡이를 해드릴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자, 주먹을 꽉 쥡니다. 주먹을 꽉 쥐고 여기 힘을 준 상태에서 당겨요. 음, 음, 음. 자, 이걸 하면서 눈을 감아봐. 자, 눈을 감고 주먹을 꽉 쥐고 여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냥 주먹 꽉 쥐고 막 당겨보세요. 자, 이번에는 주먹을 쥐지 않고 손가락을 살짝 걸고 우리가 이걸 계속 할 건데 얘가 이거를 안 하도록 이렇게 두고 계속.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걸고 하라니까 놓치지 않을 정도만 걸고 있으면 되는데 이거를 또 누구를 이렇게 무슨 이렇게 뭐 이렇게 찌르려는 듯이 손가락에 힘을 이렇게 꽉 주고 있으면 안 됩니다. 놓치지 않을 정도 살짝 걸고 당겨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주먹 꽉 쥐어지지 않게. 자, 그럼 이렇게 하면서 한번 눈을 감고 해보세요. 놓치지 않을 정도만 손가락을 걸고 이렇게 해보십시오. 자, 이렇게 하다가 자, 이번에는 주먹을 줘서 이 팔에 힘을 다 주고 그냥 편하게 해보세요. 자, 요거랑 어? 손가락을 걸고 했을 때, 힘을 꽉 주고 그냥 했을 때, 손가락을 걸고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했을 때, 자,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자, 이 차이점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지금 이 단계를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지금 기초과정, 이 영상 전편에 승모근을 사용하지 않는 거에 대한 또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그 영상을 먼저 시청을 해서 승모근을 제어하는 것을 시도해 보셨다면 지금 손에 힘을 빼는 이 영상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는 게 조금 더 수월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업로드해드리는 이 순서대로 여러분이 시청을 하시고 경청을 해주시고 실제로 해보시고 이 단계가 됐을 때 다음 단계로 가셔야지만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에 근접해질 수 있다. 자, 이쪽으로 해볼게요. 자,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주먹에, 주먹을 꽉 쥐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힘이 잔뜩 들어가겠죠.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고는 놓치지 않을 정도만 살짝 걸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뭔가 여기에 잔뜩 들어가 있던 힘이 빠지면서 이걸 하고 있게 돼요. 아까는 여기 힘이 잔뜩 들어가 있으면서 이걸 했습니다. 근데 손에 힘을 빼니까 여기에 힘이 빠지면서 뭔가 하게 됩니다. 즉 뭐냐? 지금 현재 여러분은 온전하고 완벽할 수는 없지만 팔의 힘을 좀 빼고, 다르게 이야기하면 팔의 사용을 줄이면서 다른 뭔가로 뭘 하려는 어떤 그런 차이점을 여러분이 인지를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종목에 가서 손에 힘을 빼는 거를 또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이동해 보시죠. 자, 두 번째 종목을 이용해서 손에 힘을 빼고 빼지 않고의 어떤 차이점에 의해서 여러분의 어떤 몸에 우리가 웨이트를 할 때 불필요한 근육의 사용률이 떨어지고 또는 증가하는 것을 실제적으로 이해해보는 과정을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앉아있는 것은 체스트 프레스입니다. 앉아서 실시하는 이제 가슴 운동 기구죠. 자, 지금 여러분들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초기 단계입니다. 아주 초보적인, 아주 기초적인 단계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것을 여러분들이 가슴으로 하냐, 어깨로 하냐, 팔로 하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그립을 잡았을 때와 손에 힘을 빼고 했을 때의 차이점만 인지해 주시면 돼요. 이 단계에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습득을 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를 위한 어떤 기초적인 어떤 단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은 지금 가슴 근육만으로 운동을 할 수 있지 않습니다. 어깨 근육을 써도 됩니다. 팔로 해도 됩니다. 가슴 같이 써도 되고요. 자, 중요한 것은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초적인 과정, 기초 과정. 자, 지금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체스트 프레스에 앉았고요. 지금 여러분은 가슴을 쓸 수도 있고 가슴을 쓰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손잡이에다가 제가 손을 댔습니다. 손잡이에다 손을 댔어요. 그리고는 주먹을 쥐어보겠습니다. 자, 주먹을 꽉 쥐어볼게요. 주먹을 꽉 쥐면 당연히 전완근 쓸 것이고 상완 이두 삼두 같이 쓸 것이고 어깨 근육 같이 쓸 겁니다. 주먹을 꽉 쥐기 위해서 일단 이거를 딱 잡고 주먹을 꽉 쥐기 위해서 주먹을 꽉 쥐기 위해서 벌써 어깨, 어깨 근육, 상완 이두 삼두, 전완근 꽉, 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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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해서 잡게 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자, 주먹의 힘을 꽉 쥔 상태에서 움직입니다. 자, 여러분은 한쪽씩 하지 마세요. 다치실 수 있습니다. 자, 양쪽을 잡고 하시는 거예요. 자, 주먹을 꽉 쥐고 왔다 갔다 해보세요. 자, 그리고 요번에는 주먹을 쥐지 않고 할 건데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기본기 일 다시 사 편에서 이제 어디다가 좀 놓고 해야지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꼭 보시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이 이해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손가락을 제외하고 우리 손바닥 중에서 이 손바닥을 반으로 나눴을 때 약간 아래쪽 부분에 손을 대겠습니다. 자, 이 손잡이를 여기에 댈 거예요. 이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에다 될 겁니다. 자, 위쪽에다 대면 뒤로 꺾이고 얘는 앞으로 나가려고 하면서 얘는 뒤로 꺾이기 때문에 또 이쪽이 땡김 증세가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가 아플 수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대지 않고 위쪽에다 대면 제껴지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통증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안 제껴지려고 또 이쪽 근육을 써서 이렇게 해서 또 얘가 일을 하게 됩니다. 굴근이라고 하죠. 얘가 일을 하게 되면서 또 상완과 어깨를 같이 쓰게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자, 손바닥을 반으로 나눠서 아래쪽 부분에 손잡이를 댑니다. 자, 그리고는 손을 앞으로 뻗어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이 가슴 근육 못 쓰셔도 돼요. 당연히 가슴으로 못 합니다. 자, 손의 힘을 빼고 안 빼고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차이점을 이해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자, 손바닥의 아랫부분에 손을 댔습니다. 자, 눈을 감아 볼게요. 자, 눈을 감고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뒤로 갈 때 천천히, 앞으로 갈 때 천천히. 자, 뒤로 갈 때 천천히, 앞으로 갈 때 천천히. 자, 천천히만 해주세요. 자, 손가락에 힘을 뺍니다. 자, 손가락에 힘을 빼고 저를 따라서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자, 가슴 근육 못 써도 됩니다. 자, 어깨 근육으로 하고 있어도 괜찮아요. 자, 손에 힘을 빼고 하는 것만 따라해 주십시오. 천천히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자, 이번에는 주먹을 꽉 쥐세요. 주먹에 힘을 꽉 쥐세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해보세요.
주먹의 힘을 꽉 쥐고 왔다 갔다 해보세요. 자, 눈을 감고 해보셔야 됩니다. 눈을 감고 주먹을 꽉 쥐고 왔다 갔다 했을 때랑 손의 힘을 빼고 여기다 대고 천천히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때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어떤 차이점이냐? 주먹을 꽉 쥐는 순간 전완근, 상완 이 두, 삼 두 어깨까지 같이 경직이 됩니다. 그래서 뭔가 여기가 일을 많이 하고 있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런데 손의 힘을 빼고 손바닥 아래쪽에다 대고 손가락의 힘을 빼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뭔가 살짝 빠져. 바로 그거예요. 그 차이점을 여러분이 해서 인지가 되고 파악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퀴즈를 낼게요. 가슴 운동할 때 여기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될까요? 아니면 여기가 조금 빠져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될까요? 바, 맞죠? 빠져 있는 상태에서 하고 있어야 되죠. 그게 바로 사용률입니다. 내가 가슴 운동을 하고 있을 때 가슴 근육의 섬유의 기능적 지속적인 사용으로 하고 있대 팔 근육이라든지 어깨 근육을 실제로 사용률을 최대까지 낮춰서 개입이 적게 되게끔 아주 눌러놔야 돼요. 안 쓰이게끔. 그런데 여러분은 처음부터 얘네로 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가슴 근육을 못 써도, 가슴 근육을 못 써도 얘네로 하고 있는 거야. 어깨랑 팔로 막 하고 있어. 주먹을 꽉 쥐고. 그러면서 아, 왜 가슴이 안 쓰이지? 아, 가슴이 안 쓰이지? 얘네로 하고 있으니까 가슴이 안 쓰이지. 근데 또 얘네로 하다가 가슴이 딱, 오! 아, 아, 이거구나. 아니라니까. 얘네로 하고 있잖아요. 얘네로 하고 있으면서 가슴을 쓰고 있는 거야. 얘네를 써서 가슴을 쓰고 있는 거지. 얘네를 써서 가슴을 쓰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가슴이 아파지고 가슴으로 하는 것 같아도 가슴이 안 발달돼. 상처가 안 나거든. 뭐예요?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하게 되면서 동시에 이 팔이나 어깨 근육도 풀어놔야 됩니다. 그러면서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거는 가슴 근육이 쓰인다, 어깨로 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팩트는 뭐예요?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손을 꽉 쥐고 안 쥐고의 차이점을 인지하고 내가 여기에 힘을 풀고 좀 전 걸 해보고 또는 쥐고 해보고 풀고 해야 될 때는 계속 풀고 할 수 있는 습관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한 세 번째 종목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세 번째 종목은 여러분이 헬스클럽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시티드 로우, 대원근 또는 이제 광배근 운동을 할 수 있는 seated row machine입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통해서도 주먹을 꽉 쥐고 주먹을 꽉 쥐지 않고 하는 차이점에 의해서 나의 팔의 사용률이 증가되고 낮아지고 어깨와 상완, 전완근이 동시에 사용률이 올라가고 낮아지는 어떤 차이점을 인지하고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손잡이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여러분은 양쪽을 동시에 잡고 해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치실 수가 있어요. 바란스가 깨지기 때문에. 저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한쪽으로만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주먹을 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앞에 첫 번째, 두 번째 종목에서 우리가 또 연습을 해봤기 때문에, 자, 손잡이를 잡고요. 자, 주먹의 힘을 꽉 줘보겠습니다. 자, 주먹의 힘을 꽉 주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주먹의 힘을 주기 위해서는 어깨, 상완, 전완근을 써서 잡게 됩니다. 얘를 꽉 잡으려면 여기를 써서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주먹을 꽉 쥔 상태에서 얘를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대신 속도는 천천히 해볼게요. 주먹의 힘을 꽉 쥔 상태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랑 이제 놓치지 않을 정도만 살짝 거는 거, 손가락에 힘을 꽉 주는 게 아니라 놓치지 않을 정도 살짝 걸고, 그리고 이거를 한 스무 번, 삼십 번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주 가벼운 무게를 껴놓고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무게가 조금만 무거워져도 여러분은 통제 못합니다. 고반복을 할 수 있는 아주 가벼운 무게를 끼고 주먹을 꽉 쥐고 안 쥐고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지금 과정을 하시는 겁니다. 조금 전에 주먹을 꽉 쥐고 해봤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손가락을 살짝 걸어서 놓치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잡고 걸고, 자, 한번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대신 속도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눈을 감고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자, 양손으로 잡았습니다. 자, 주먹의 힘을 꽉 쥐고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주먹의 힘 꽉 쥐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눈 감고 아홉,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손끝만 살짝 걸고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광배근으로 못해도 됩니다. 팔로 하고 있어도 됩니다. 자, 여러분은 근육을 지금 사용하고 제어할 줄 모르기 때문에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주먹을 꽉 쥐고 주먹을 꽉 쥐지 않고의 차이에 따라서 어깨와 상완 전완근의 사용률이 낮아지고 올라가고 낮아지고 올라가고를 이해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dual cable machine 꽉 쥐고 덜 쥐고, 그리고 chest press machine 꽉 쥐고 덜 쥐고, 지금 시티드 로우 꽉 쥐고 덜 쥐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해보면서 내가 주먹을 꽉 쥐었을 때랑 손가락 걸었을 때의 차이점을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이 다음 단계로 가면서 가슴 근육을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쓰면서 어깨랑 팔 전완을 빼야 됩니다.
그 단계를 위한 시작일 뿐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 지루하지만 이 작은 부분들을 따라해 주시고 차이점을 이해를 하면서 습관화가 되면서 다음 단계를 가야지, 여러분이 동작 자세 모양이나 알려주면서 느낌이나 따라다니는 그런 행위적인 운동이 아니라 진짜 top 보디빌더 중에서도 해외 유명한 올림피아 top 보디빌더 중에서도 소수만이 사용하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운동 수준, 즉 그런 또 그런 것을 알려줄 수 있는 수준의 지도자, 아주 희소성 있죠. 자, 그 중에 제가 한 명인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차분하게 한번 이 앞부분 첫 번째 종목 dual cable, 두 번째 종목 chest press, 세 번째 seated row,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보면서 주먹에 힘을 빼보고 걸고도 해보고 이 주먹을 줬을 때랑 걸었을 때의 차이점을 아주 크게 만드셔야 돼요. 걸었을 때랑 주먹 줬을 때의 차이점을 더 크게, 더, 더, 더. 그러니까 걸었을 때 여기 사용률을 더, 더 떨어뜨릴 수 있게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 부분까지 여러분이 한번 연습을 해봤다. 차이점이 이해가 됐다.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준비가 어느 정도 되고 있는 겁니다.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기본기 영상 일 다시 일에서 일 다시 사까지가 업로드가 되었고요. 그 중에 일 다시 사 편, 기본기 일 다시 사 편, 손의 힘을 빼는 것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에 이제 도움이 되는 것에 대한 이해와 실제적으로 해봄으로써 차이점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파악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첫 번째 dual cable, 두 번째 chest press, 세 번째 seated row. 자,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제공해드리는 영상을 여러분들이 잘 경청하시고 반복적으로 실행해 보면서 하나하나 차이점을 이해하게 되면서 내가 다음 단계로 갔을 때 과거에 했던 어떤 거는 습관이 돼서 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단계별로 습관이 돼서 나중에는 그것을 한 번에 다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갈 길은 멉니다. 하지만 동작이나 모양 보여주고 느낌이나 이야기하는 그런 행위적인 수준의 교육이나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너무너무 높은 수준의 질적 수준이 높은 웨이트 교육을 지금 여러분은 받고 계신 겁니다. 자, 아마 여러분이 그 차이점을 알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까지 영상을 경청해 주실 거라 믿고요. 자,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순차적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이 순차적으로 영상을 경청 그리고 해봄으로써 습관화시키고 이해가 되고 습, 습, 어, 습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순차적으로 잘 이루어졌을 때 또는 잘 되지 않을 때는 이전 과정에 대한 복습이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나중에 본인도 모르게 본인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습관이 되어 있어야 돼요. 생각해서 통제하는 게 아니고 습관화시켜서 나중에는 저절로 통제가 하고 있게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자, 여러분 앞에 있는 저에게 실질적인 지도를 받는 것보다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웨이트 트레이닝은요, 영상이나 글로 온전한 습득이 어려운, 매우 어려운 어떤 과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여러분들이 기존 지금에 있는 전문가인 척하는 트레이너, 어? 지도자 행세하는, 지도자 코스프레하는 유명한 선수들, 또는 심지어 전문성 있는 척하는 일반인들까지 운동에 관련된 유튜브를 찍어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을 위한 작은 빗줄기와 같은 어떤 희망, 그런 채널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차별성을 여러분이 아시기 때문에 아마 시청을 해주실 거라 믿고요. 다시 한번 구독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새롭게 구독해주시는 분들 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자, 단계별로 시청을 하셔야지 도움이 되, 되겠고요. 또 이런 영상을 어떤 순서로 봐야지 도움이 될지 길잡이 영상도 또 제작이 되니까 여러분들 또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네이버에 JM WORKOUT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해당 카페에 카테고리별로 영상이 다 또 업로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링크로. 그래서 안내라든지 설명 부분, 그리고 카테고리별로 업로드가 되어 있어서 순서대로 보시기가 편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에 있는 JM WORKOUT 공식 카페 가입을 부탁드리겠고요. 어, 등업 절차를 거치면은 뭐 오프라인 세미나에 이제 참가하실 수도 있지만 영상만 이렇게 순차대로 좀 정리되는 대로 보겠다. 가입만 해주셔도 편리하게 이제 시, 그 시청이 가능하니까요. 자, 카페 가입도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다음번 이제 영상에서 또 진도를 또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근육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일 다시 사, 손의 힘을 좀 빼야 된다. 손의 힘을 빼는 것에 의해서 다른 근육의 사용률을 낮출 수 있다. 이것에 대한 이해를 돕는 기초과정 어, 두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루해도 재미없을 것 같아도 한 번씩 따라해보면, 아, 이야, 이게 이런 게 있구나? 그러면서 실제 몸 만들기 전문가 십팔 년 동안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여러분들을 만들어드리는 지도를 해온 저의 전문성, 숙련도, 노하우, 경쟁력을 알게 됩니다.
목표근육사용기술은 저의 전문성, 숙련도, 노하우, 경쟁력입니다. 유사한 이름이나 유사한 영상들 어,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저는 JM WORKOUT 운동 분야 몸 만들기 전문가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